질문 주시면 답하겠습니다.
의원님 함께 맞서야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좀 민주당이 좀 당론으로라도 이렇게 좀 체포동의안에 동의하지 않는 식으로 나서야 된다고 말씀해 주신 건지.
그거는 지도부가 판단할 거고요. 지금 전체적인 이 상황 자체가 지금 상황 자체가 제 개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고요. 이게 결국에는 민주당의 운명과 관련된 이거는 명백한 정치 사건이다. 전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은 민주당 파괴를 위해서 결국 움직이는 거다. 민주당 파괴를 위해서 결, 결국 개인 비리 프레임, 부패 정치인 프레임을 걸어서 민주당 사분 오열시키고 민주당 와해시키겠다. 그래서 정계 개편하겠다. 새판 짜겠다. 이런 그림에서 움직이는 거다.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은 단호히 맞서야 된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개인으로 끝날 일이라면 내가 다 안고 가겠습니다. 근데 내 개인이 아니고 저한테 현금을 현금 뭉치로 만들어서 이렇게 할 때 저는 이거 내가 지독하게 역겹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런 증거도 없이 증거도 없이 의도된 진술만 가지고 저를 이렇게 엮을 때, 야, 이거는 큰 프레임에서 이건 하고 있는 거구나. 내 개인 문제를, 내가 잘못한 문제를, 내 비리 문제를 이거는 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날 말씀하신 대로 그 조 교수가 이제 의원님 그 사무실로 왔는데 그때 지역구 활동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디에 계셨는지.
그거는 뭐 사건 관련된 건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거는 지금 법률적으로 다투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얘기하는 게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동, 동선이 안 겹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의원님, 그 어저께 검찰에서는 발견된 돈의 일부가 작년에 일련 번호가 발행된 거나 인출됐다 뭐 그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사건과 별개죠.
예, 이, 이 사건과 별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명백하게 공무상 비밀 누설 아니에요.
예.
지금 그냥 공무상 이 사건과 관련이 없고요. 그거는 피의사실 유포도 아니죠. 공무상 비밀 누설이죠. 그래서 그냥, 그냥 법에 정해진 뭔가 아무것도 지켜지지 않고 피의사실 유포해서 여론몰이하고 여론재판하고 언론 플레이하고 그래서 그냥 범법자 만들어 놓고 지금 그냥 죄 가려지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피의사실 유포를 넘어서 공무상 이거는 비밀 누설이다. 이렇게 규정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지적이 돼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혹시 오늘 기자회견에 같이 함께 하겠다는 뭐 민주당 의원님들은 없으셨었나요?
아, 내가 당, 내가 뭐 미성년자도 아닌데 당당하게 내가 해야죠. 우리 변호사도 있는데, 예? 그렇게 뭐 나는 저 진, 진영 계파 정치하는 사람 아니에요. 나는, 예? 우리가 이제 계파 정치, 진영 패권 정치를 이제 뛰어넘어서 소통의 정치, 공생의 정치 하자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난 그렇게 가기 때문에 내가 나를, 난 노웅래 그런 사람 아니다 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난 그래서, 난 그랬어요. 난, 나 저 체포동의안 국회 올 때, 국회 올 때 나 부결시켜달라고 안 합니다. 노웅래가 그럴, 그럴 사람 아니다. 그러면은, 그럴, 그럴, 그러면은, 그러면 나를 지켜달라. 내가 죄 없게 해달라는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날, 내가 다툴 수 있게 지켜달라. 난 부당한 수사라고 생각하니까, 명백하니까. 예? 진술만 갖고, 의도된 진술만 갖고, 증거도 없이 현금뭉치 만들고, 예? 피사실 유포하고, 이런 검찰에 맞서서 내가 싸울 수 있도록 지켜달라는 거지. 예? 난 그, 그것뿐입니다.
지도부에는 별도의 소명 절차를 거치셨을까요? 거치셨다면 지도부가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우리 성명, 우리 저 당의 성명서 나온 것처럼 함께 싸우겠다고, 이건 정치 탄압으로 규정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 비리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명백한 정치 탄압이라고 보고 당연 함께 싸우겠다라고 우리 대변인이 성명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난 그 입장과 같다고 봅니다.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어제 그 의원님 체포동의안 오는 거 보고 뭐 국민의힘 입장을 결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만약에 국민의힘 의원 측하고도 이런 좀 그 이런 무죄를 좀 그쪽에도 호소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이거는 정쟁의 문제가 아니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경찰, 검찰의 부당한 수사에 대해서 우리, 우리 의원들이 판단할 문제이기 때문에 뭐 제가 뭐 국회의원이라면 누구한테도 지금 상황을 내가 설명하지 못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검찰은 지금 국회를 자기 집 안방 드나들듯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거, 뭐 보좌진이고 뭐고 휴대폰이고 집이고 다 털었습니다. 탈탈 다 털었습니다. 예?
의원님, 이게 정말 그런 모든 검찰의 조작된 수사라면 지금 언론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어서 질문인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에 지역구 사무실에서 돈을 받았던 혐의에 대해서 다른 활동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은 언론에서 다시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의원님의 어떤 입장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사받는 과정에서 다 얘기를 했고요.
예, 그 언론에 지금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으세요?
예? 예, 그거는 법적으로 다투고 있기 때문에 얘기를 했고, 검찰에서 그러면 몇 시에 내가 만났냐, 그럼 만났냐라는 거에 대해서 답하지 못했어요. 예? 아무런 얘기도 못했어요.
예, 그 부분 제가 조금만 말씀드리면 금방 기자님 질문하신 부분은 검찰이 그래서 조규천 교수가 몇 시에 언제 왔는지 그걸 먼저 이야기해야 의원님이 일정으로 내가 그때 알리바이를 입증할 텐데 그 부분을 전혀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거든요.